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시간에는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교과서는 16쪽, 17쪽입니다. 먼저 16쪽부터 살펴볼게요. 1번 거북 등딱지에 달 어깨끈을 만들기 위해 끈 10분의 8m를 두 개로 똑같이 나누어 사용하려고 합니다. 어깨끈 한 개에 사용하게 될 끈은 몇 미터인지 알아봅시다. 우리 이번 단원 처음 살펴볼 때 친구들이 학예회에서 연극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자, 거북이 등딱지, 여기 등딱지 있네요. 여기에 달 어깨끈, 어깨끈은 양쪽에 있어야 하니까 두 개가 필요하겠죠. 자, 이것을 만들기 위해 끈 10분의 8m를 두 개로 똑같이 나누어 사용하려고 한대요. 이때 어깨끈 한 개에 사용하게 될 끈이 몇 개인지, 아니 몇 미터인지 물어보고 있는데요. 자, 보면 주어진 끈이 10분의 8m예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0분의 8m라고 했을 때 이걸 두 개로 똑같이 나누니까 가운데를 자르면 되죠. 그러면 한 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똑같겠죠. 똑같이 나누어 사용한다고 했으니까요. 이때의 길이를 얼만큼 이 되게 자르면 되는가 라고 하는 게 문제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전체 길이는 10분의 8m이고요. 자, 구체적인 상황 이해됐죠? 아래 봅시다. 어떻게 구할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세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0분의 8m인데 이걸 둘로 똑같이 나눈대요. 그러면 얼만큼씩 해야 하는지. 자, 단순화해 봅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6m라고 해봅시다. 6m를 이걸 2등분 할 거예요. 몇 미터 몇 미터로 하면 되죠? 이거 3m, 3m로 하면 되죠. 여러분 지금 머릿속으로 어떻게 계산했어요? 아마 6 나누기 2로 계산했을 거예요. 지금 주어진 6m를 2등분 한다 해서 나온 게 3이니까 3m, 3m. 이것도 똑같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10분의 8m거든요. 이 10분의 8m를 지금 2등분 한다고 했잖아요. 두 개로 똑같이 나누어 사용한다. 따라서 10분의 8 나누기 2로 구할 수 있겠죠. 아, 식은 아래다 쓰니까 말로 설명해보면 10분의 8m, 지금 이 끈, 이것을 10분의 8m를 2등분 둘로 똑같이 나누는 거죠. 2등분하여 구한다. 자, 구하는 방법. 어깨끈 한 개에 사용하게 될 끈은 몇 미터인지 구하는 식. 위에서 설명했듯이 10분의 8 나누기 2라고 하는 식으로 우리가 구해줄 수 있습니다. 자, 위에서 설명했죠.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알아본다고 했습니다. 10분의 8 분수죠. 자연수예요. 이와 같은 나눗셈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이번 시간에 살펴본다는 얘기예요.
아래 봅시다. 10분의 8 나누기 2. 자, 이런 나눗셈을 어떻게 계산할지 봅시다. 10분의 8 나누기 2를 그림에 나타내어 보세요. 몫은 얼마인가요? 자, 일단 10분의 8 이것을 그림에 나타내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이에요. 그러면 10분의 8이 나타내는 게 뭐냐? 10으로 똑같이 나눈 것 중에 8. 그것이 10분의 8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 눈금을 보면 지금 이걸 10등분 한 거예요. 5, 6, 7, 8, 9, 10. 그렇죠. 10등분 했는데 10으로 똑같이 나눈 것 중에 8만큼이니까 사실 여기까지가 지금 선생님이 표시한 것이 10분의 8입니다. 맞나요? 지금 이게 10분의 8이에요. 그런데 10분의 8 나누기 2를 그림에 나타내라고 했죠. 나누기 2를 해야 하니까 지금 주어진 이 빨간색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 있으니까 4칸씩 나누면 되죠. 그러면 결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바로 10분의 8 나누기 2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 생각을 해보니까, 자, 이거 한 칸 보세요. 한 칸. 한 칸을 숫자, 분수로 나타내면 얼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이에요. 이거 한 칸이 나타내는 게 뭐냐? 10으로 똑같이 나눈 것 중에 하나, 즉 10분의 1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10분의 8이라고 하는 게 10분의 1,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했을 때 10분의 8이잖아요. 그렇죠. 이거 하나가 10분의 1인데 우리가 나누기 2를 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누기 2, 둘로 똑같이 나눴습니다. 2등분 했습니다. 그럼 이만큼이 얼마가 되느냐? 10분의 1이 4개죠. 10분의 1이 4개니까 결국 10분의 4가 됩니다. 10분의 8 나누기 2를 그림에 나타내어 보세요. 그림에 나타내니까 지금 이게 10분의 8 나누기를 한 결과이고요. 이것이 얼마가 되느냐? 10분의 4이다 라고 몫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해되나요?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 8 나누기 2를 이용하여 10분의 8 나누기 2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지금 우리가 10분의 8 나누기 2를 계산했는데 그림으로 살펴봤을 때 결과가 10분의 4가 됩니다. 그렇죠? 근데 어떻게 이렇게 계산할 수 있었느냐? 계산을 하려고 보니까 여기 보면 10분의 8 나누기 2가 있을 때 8 나누기 2, 여기 분자와 뒤에 있는 자연수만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 자, 8 나누기 2, 8 나누기 2. 이거 8 나누기 2를 계산하면 뭐가 되죠? 4가 되죠. 그래서 이걸 8 나누기 2를 쓰면 분모는 그대로, 그리고 분자만 계산하면 10분의 4. 이게 아까 그림으로 살펴본 10분의 4와 똑같네. 그래서 분수 나누기 자연수에서는 분수에서의 분자와 뒤에 있는 자연수를 나누어서 분자 자리에 써주면 되는구나. 분모는 그대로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시요. 그림으로 우리 살펴봤어요. 10분의 4가 나온다는 걸. 그렇죠. 그리고 10분의 4가 어떻게 나왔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렇게 묶어본 거예요. 여기 8과 2. 8과 2를 따로 계산해보니까 나온 4, 그것이 여기 있는 4와 똑같은 거예요. 분모는 바뀌지 않는다 라고 하는 걸 지금 이 그림을 통해서 이해한 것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조금 다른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자, 여기서는 5분의 2 나누기 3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봅시다. 똑같이 분수 나누기 자연수예요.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계산하냐? 5분의 2 나누기 3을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지. 우리 아까 살펴봤을 때는 여기 분자와 뒤에 자연수를 나눴는데 2 나누기 3은 사실 나누어 떨어지지 않죠. 이런 걸 어떻게 계산할 것인가? 이게 나누어 떨어져야 우리가 아까 살펴봤던 것처럼 10분의 8 나누기 2 할 때 8 나누기 2를 계산해서 여기 나와 있는 분자 자리에 쓰고 분모는 그대로 이렇게 하면 될 텐데 지금 여긴 나누어 떨어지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나누어 떨어지게 만들면 되죠. 이 분수를 바꾸어서. 우리 분수의 형태 바꾸는 건 여러분 5학년 때 공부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분모 분자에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해주거나 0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주면 분수의 크기가 똑같죠. 자, 그래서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지 선생님이 말로 설명해보면 2 나누기 3 이것이요. 이게 나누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나누어 떨어지도록 분수를 바꾸어 주어야 한다. 그게 이제 계산 방법이에요. 구체적으로 볼게요. 그림을 보고 5분의 2 나누기 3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자, 5분의 2를 분수의 형태를 좀 바꿔줄 거예요. 나누기 3으로 나누어 떨어지도록. 어떻게 하느냐? 분모 분자에 3을 곱해준 거예요. 그러면 15분의 6이 됐는데 15분의 6과 5분의 2는 사실 같은 크기의 분수죠. 실제 양이 이만큼인 거예요. 이게 5분의 2죠. 그리고 이 양이 15분의 6이기도 해요. 5분의 2는 5로 똑같이 나눈 것 중에 둘, 15로 똑같이 나눈 것 중에 6이니까 5분의 2와 15분의 6은 같은 크기의 분수입니다. 분모 분자에 3만 곱해주었을 뿐. 우리가 이 상태에서는 나누기 3을 해주기가 어려웠어요. 그렇죠? 이걸 어떻게 셋으로 나누겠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보니까 조각이 6조각이네요. 6조각은 3조각으로 나눌 수 있죠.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죠. 두 조각씩 나누면 되니까. 그래서 보면 5분의 2 나누기 3, 2 나누기 3이 안 되니까 이걸 15분의 6으로 바꾸어서 6 나누기 3으로 가능하게 만든 거예요. 6 나누기 3 계산하면 뭐예요? 2죠. 그리고 분모는 바뀌지 않죠. 15. 따라서 지금 보면 이걸 여기 있는 이 크기 5분의 2 또는 15분의 6 이것을 나누기 3 한다고 했으니까요. 이것을 3으로 나누는 거예요. 3등분 하는 거죠. 그러면 이만큼이 되죠. 이게 나타내는 값이 얼마냐? 이 조각 하나가 15분의 1이죠. 이 두 개는 얼마냐? 15분의 2가 돼요. 다시 얘기하면 5분의 2 나누기 3의 결과가 15분의 2다 라고 하는 걸 그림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 계산해 준 것이냐? 5분의 2의 분수의 형태를 바꿔준 거예요. 5분의 1을 어떻게 바꿨냐? 15분의 6으로 분모 분자에 3을 곱해준 거예요. 그리고 나누기 3을 계산한 것입니다. 자, 이건 아까 했던 것과 똑같죠? 분모는 그대로. 그리고 6 나누기 3을 계산해주면 2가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처럼 이만큼 15분의 2가 나온 거예요. 자, 5분의 2 나누기 3은 2 나누기 3이 안 되기 때문에 분모 분자에 3을 곱해주어서 15분의 6으로 만들고요. 6 나누기 3은 가능하니까 분자에 써주어서 15분의 2로 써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수 나누기 자연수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하나는 여기 분자 나누기 자연수가 바로 되는 경우가 있고요. 하나는 분자 나누기 자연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안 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크기가 같은 분수 중에서 크기가 같은 다른 분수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분자가 자연수의 배수가 되도록, 여기 있는 분자가 자연수의 배수가 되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나누어 떨어지니까요. 그렇죠? 계산하는 방법을 이야기를 해보면 분자가 자연수의 배수가 아닐 때 이때 어떻게 계산하냐면 크기가 같은 분수 중에서 여기 크기가 같은 분수라 하면 이 분수와 앞에 있는 분수와 크기가 같은 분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분자가 뒤에 있는 자연수의 배수인 분수로 나타내어 계산합니다. 만약에 분수가 자연수의 배수가 맞다? 그러면 분수 나누기 자연수의 계산은 앞에 있는 분자와 뒤에 있는 자연수를 나누어서 그 몫을 분자 자리에 쓰고 여기 있는 분모는 그대로 그 위치에 써주면 됩니다. 그렇죠? 이건 아까 설명했던 내용이고요. 자, 그러면 4번, 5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깐 멈추고 스스로 한번 풀어보세요.
다 풀어보셨나요? 같이 볼게요. 11분의 9 나누기 3. 자, 이 분자 나누기 자연수를 해주면 되겠죠? 분모는 바뀌지 않아요. 11분의 9 나누기 3으로 쓸 수 있고요. 계산하면 11분의 3이 되겠죠. 10 나누기 5를 봐줄 수 있습니다. 13은 그대로 써주고 10 나누기 5를 써주면 되는데 결국 13분의 2가 되겠죠. 다음 7분의 6 나누기 5. 이것은 7분의 원래 6 나누기 5로 써야 하는데 이게 지금 나누어 떨어지지 않아요. 이때 어떻게 하기로 했죠? 7분의 6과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어줍니다. 근데 그 중에 이 분자가 5의 배수가 되도록 해야 돼요. 그러면 가장 쉬운 분수를 찾아주는 건 여기에 5를 곱해주고 여기에 5를 곱해주는 거예요. 그럼 뭐가 되느냐? 7분의 6이 35분의 30이 되죠. 결국 7분의 6 나누기 5는 35분의 30 나누기 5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놓고 보면 30 나누기 5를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35분의 30 나누기 5로 쓸 수 있고요. 계산하면 35분의 30 나누기 6이, 아니 30 나누기 5가 6이 되죠. 35분의 6이 됩니다. 똑같아요. 3 나누기 4가 안 되니까 여기에다가 4, 여기에다가 4를 곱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40분의 12 나누기 4가 되죠. 계산하면 40분의 12 나누기 4, 이게 나누어지니까요. 그렇죠? 결국 40분의 3으로 쓸 수 있습니다. 5번 밀가루 4분의 3kg을 8봉지에 똑같이 나누어 담았습니다. 한 봉지에 담은 밀가루는 몇 킬로그램인지 구해보고 구한 방법을 이야기해 봅시다. 4분의 3kg을 8봉지에 똑같이 담았다? 식을 세우면 4분의 3 나누기 8로 식을 세울 수 있죠. 한 봉지에 담은 밀가루를 물어봤으니까요. 자, 이걸 보면 3 나누기 8이 안 되니까 여기에 8 곱하고 여기에 8 곱하면 이걸 8의 배수로 만들 수 있죠. 결국 32분의 24 나누기 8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32분의 24 나누기 8로 쓸 수 있고요. 24 나누기 8을 계산하면 3이 되죠. 따라서 32분의 3 해서 한 봉지에 담은 밀가루는 32분의 3kg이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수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학 익힘 영상 14쪽, 15쪽 내용이 있으니까요. 해당 내용으로 다음에 공부해 보세요. 감사합니다.